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. 자, 매일 살펴보는 두산 에너빌리티입니다. 자, 두산 에너빌리티 보기 전에 어제 미증시 잠깐 볼게요. 어제 미증시가 음, 삼 대 지수 다 올라갔습니다. 올라는 갔어요. 보시게 되면 어, 다우산업 영 점 이팔 퍼센트, 나스닥 영 점 삼구 퍼센트, 에스앤피 영 점 사 퍼센트 올랐는데, 사실 올라는 갔는데라는 표현을 왜 했냐면 어제 조금 낙, 이게 올라가, 잘 올라가다가 조금은 이렇게 좀 상승분을 반납했죠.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제일 큰 거는 요렇게 뉴욕 증시 불확실성 더 큰 관세 무역. 미국 연방법원이 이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행정부 관세 정책에 대해서 무효 판결을 내리면서 약간 위험 자산에 대한 어떤 회피 심리가 있었어요. 근데 그렇다고 시장에 크게 악재가 되건 그런 건 아니에요. 이건 이제 미증시 얘기고, 우리나라 증시를 보면 어제 외국인들이 굉장히 많이 샀어요. 음, 특히 이제 지주사 위주로 엘지, 엘지라든가 삼성이라, 저기 두산이라든가, 어, 또는 뭐 지에스라든가 이렇게 지주사에서 샀고, 물론 삼성전자 약간 순매도가 있었고 에이치케이나 하이닉스 순매수가 있었죠. 십 개월 만에 외국인이 순매수로 돌아섰습니다. 이런 부분이 이제 증시 호재로 작용하면서 정책이죠. 우리나라의 조기 대선 관련한 정책으로 인해서 우리나라 이제 지주사들이 주식이 좋았고, 특히 증권주들, 뭐 키움증권이라든가 하나투자증권이라든가 증권주의 흐름까지 굉장히 강했습니다. 우리나라 지수가 이렇게 잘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어, 추세는 좋고 꾸준히 잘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중요한 거는 사실 매일 이제 두산에너빌리티를 공부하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에 관해서 볼 건데, 전체적으로 이제 두산에너빌리티는 사실은 이 우리 정치 채널 아니죠. 주식 채널인데 친환경과 원전이라는 양, 양쪽에 좀 약간 좀 대립이 있는 이런 그 정책이 있어요. 그런데 두산에너빌리티는 양쪽의 수혜를 다 보죠. 원전부터 풍력까지. 원전에 대한 수혜도 보지만 친환경에 대한 수혜도 보는 거예요. 이게 두산에너빌리티가 가진 강한, 가장 강한 강점입니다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항상 뉴스는 참조 참고사항이에요. 제가 주식을 할 때 가장 그 조심해야 되는 게 뉴스를 믿고 따라 사게 되면 사실은 고점에 물릴 수도 있고, 뭐 영업이익이 잘 나오면 주식이 올라가고 영업이익이 안 좋게 나오면 주식이 떨어지고 이런 게 아니죠. 영업이익이 잘 나와도 주식이 떨어질 때가 있어요. 이건 뉴스, 코에, 뉴스는 코에 걸면 코걸이고 귀에 걸면 귀걸이기 때문에 그냥 뉴스를 볼 때는 아, 시장이 이렇게 흘러가는구나, 지금 시황이 이렇게 된 거, 이렇게 참조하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볼 때 뭐를 보는 거냐면 가장 중요한 건 추세를 보죠. 즉 두산에너빌리티 추세를 보면 월봉에서 이제 거의 뭐 최고점 찍고 있어요. 가장 강한 흐름을 가져가고 있고, 일단 밑에 있는 매물대는 다 뚫었고, 특히나 그동안 꽤 오랫동안 고점으로 인식됐던 삼만 천 원대를 뚫었기 때문에 더 강해지고 있습니다. 요 노란 선이 백이십일 선인데 여기 변곡점이 좀 있어요. 이 자리가 이제 삼만 오천 원대고, 어제 그저께 제가 방송할 때 이제 뭐라고 얘기했냐면 올라갈 때 오일선에서 사게 되면 리스크 점수가 높으니까 눌림목이 들어왔을 때가 매수 타임이 되었거든요. 그래서 어제 십일선 근처 이 자리가 제일 좋았고, 어, 물론 이제 기준은 본인이 정하는 거죠. 만약에 이십일선까지 난 기다리겠다, 어, 이십일선 근처 사시면 되는 거고, 나는 오일선 근처에 사서 깨면 손절하겠다, 그럼 손절하면 되는 거예요. 이 주식이라는 게 누구나 떨어지고 올라가는 걸 맞출 수 없고, 중요한 거는 본인의 판단이 중요하다는 거죠. 나는 어디서 살 거라는 거죠. 그래서 그걸 깼을 때 내 전체 자산에 몇 프로의 피해를 줄 거냐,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.
가장 좋은 건 사실은 추세가 아주 강하고 좋은 종목들은 일봉에서 보면 보통 이십일선까지 조정 주는 경우가 있는데 이 가볍게 조정을 줄 때는 거의 십일선 같은 자리를 안 깨요. 만약에 어제 두산에너빌리티를 십일선에 샀다라면 어, 종가 기준 벌써 육 퍼센트 수익권에 출발하는 거죠. 이건 오늘도 마찬가지예요. 지금부터도 역시나 특히 이격이 붙어가는 과정들이 있는데 주식이 너무 빠르게 뛰거나 급등을 하게 되면 이격이 떨어져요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벌어지거든요. 그럼 요 이격을 메우는 과정이 필요한데 두산에너빌리티는 그렇게 급등한 게 아니고 천천히 꾸준히 우상하기 때문에 여기 십일선하고 붙어서 가게 돼요. 결론적으로 십일선을 깨지 않으면 이격의 차이가 여기 커도 작기 때문에 어, 크게 추세가 안 깨진다는 거죠. 두산에너빌리티의 추세는 여전히 좋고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매수하실 분들은 딱 십일선 근처 매수. 대신에 이런 건 있죠. 내가 어떤 종목을 매수할 때는 월봉 바닥부터 중장기죠. 여기부터 중장기예요. 이렇게. 근데 여기서 물렸을 때 중장기는 안 돼요. 그러니까 반드시 이런 데 살 때도 월봉 높은 데 살 때는 손절 개념이 있으셔야 되는 거고, 여기 사신 분들은 지금 흔들릴 이유가 없죠. 뭐 이십일선 깬 것도 아니고 십일선 깬 것도 아니기 때문에 홀딩이 맞습니다. 단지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은 본인의 자금 전략, 투자 전략 갖고 있으셔야 돼요. 월봉의 낮은 자리가 아니라 높을 때는 반드시 그러한 전략들이 좀 필요합니다. 어제 우리나라 증시도 굉장히 강했고, 자, 코스피가 보시면 이천칠백이십 피, 코스닥이 칠백삼십육 피 올랐기 때문에 사실은 지금 우리나라 증시가 많이 좋아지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나라 주도 섹터로 또 움직이는 친구들 중에 하나가 원전, 조선주, 방산주 이렇거든요. 그 중에 원전 대장주는 두산 에너빌리티이기 때문에 두산 에너빌리티 행보라든가 흐름을 특히 추세, 이 추세를 잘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. 자, 오늘도 좋은 투자하시고 성공 투자하세요.